사진 출처, 광주시 제공. 광주시 탄벌동은 육 일 행정복지센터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 검진 및 예방 교육을 진행했다. 이번 교육은 광주시 치매안심센터의 협조를 받아 실시되었으며, 어르신들은 치매 선별검사와 함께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얻고 예방수칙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검진 결과에 따라 추가 검사가 필요한 어르신들에게는 진단과 감별검사 지원 등 맞춤형 치매관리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이다. 참여한 한 어르신은 이번 교육을 통해 치매에 대해 더욱 경각심을 갖게 되었고 예방을 위한 실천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관계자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노인 일자리 사업 어르신들의 헌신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이 건강을 지키며 의미 있는 일과 삶을 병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광주시 탄벌동에서 실시된 치매 예방 교육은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에게 치매 조기 검진과 예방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며 실질적인 건강관리 지원을 약속했다. 이번 교육은 치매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어르신들의 예방 실천을 유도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치매 예방 교육은 노인 일자리 참여 어르신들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지역사회의 적극적인 대응으로 앞으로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